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시원한 여름을 위한 필수템, 에어컨 전용 멀티탭을 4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넉넉한 5m 길이와 안전한 누전차단 기능으로 안심하고 사용하세요. 지금 바로 득템 기회. 4위입니다. 써지오 고용량 멀티탭으로 안전하게 에어컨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2구 멀티탭이 17,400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넉넉한 1.5m 길이와 깔끔한 화이트 블랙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 up. 3위입니다. 고용량 누전 차단 기능의 오성정밀 멀티탭으로 안전하게 에어컨 사용 걱정 없이 4.5m 넉넉한 길이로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심플한 화이트 디자인의 3구 구성까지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시원한 여름을 위한 필수템, 에어컨 전용 멀티탭을 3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넉넉한 2구의 2m 길이, 안전한 배선 차단 기능까지 합리적인 가격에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1위입니다. 오성정밀 고용량 누전차단 멀티탭 OSN223, 에어컨 사용에 최적화된 안전한 2구 멀티탭입니다. 1.5m 길이로 편리하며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